이천십오 년 겨울에 제가 구례 특강을 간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저 말고 다른 특별 초청 강사분이 계셨는데요. 신부님이셨어요. 음, 호밀빵을 굽는 신부님이신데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분이 서두에 어, 던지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왜 호밀을 약으로 먹으려고 하느냐? 호밀이 약이냐? 저에게 일어났던 이 일은 개인적으로 들어왔던 호밀빵 주문이었어요. 호밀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접근하기 쉽지 않아요. 우리 역사에서 호밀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호밀빵을 처음 접하면 한국인한테는 굉장히 생경할 수밖에 없어요. 타르틴 스타일의 사워도우 빵에 호밀이 약간 들어간 빵은 호밀빵이라고 보기 어렵고요. 적어도 호밀 발효종을 써서 어, 삼, 사십 퍼센트 이상 호밀이 배합됐을 경우에 호밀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국인이 처음 접근하긴 굉장히 맛과 향이 생경하죠. 호밀이 삼십 퍼센트 정도 배합된 호밀 사워도우 빵인데요. 어, 잡곡도 한 네 가지 종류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껍질이 굉장히 단단하죠. 썰기도 매우 힘들어요. 하지만 단단한 크러스트 안에 속살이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호밀 특유의 성질 때문에 그런데 굉장히 폭닥폭닥합니다. 떡식감도 없어서 손으로 저렇게 푹푹 눌러봐도 손에 끈끈하게 남아나는 것이 없어요. 탄력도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타르틴 스타일의 흰빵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쉽게 먹을 수 있는 식감은 아니에요. 탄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빵을 저렇게 구겼다가 펴면 부러져요. 크럼이 부러진 자국이 보이죠? 초점은 잘 안 맞았는데 저렇게 부러졌다는 얘기는 식감이 흰 사워도우 빵과 다르다는 뜻이에요. 흰 사워도우 빵은 찌그러져도 전혀 이상이 없죠. 저 부분이 틀어진다거나 아니면 찢어진다거나 갈라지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왜냐하면 글루텐이 잘 잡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호밀 사워도우는 저렇게 구겼다가 펴면 갈라질 정도로 글루텐이 약하기 때문에 씹었을 때 거의 파운드 케이크 같은 식감이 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식감은 파운드 케이크인데 단맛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향도 못 맡아본 냄새. 여기서 사람들이 괴리감을 좀 느끼거든요. 어, 뭐지?
이제 호밀 백 퍼센트 빵인데요. 크러스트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썰 때 더 힘들어요. 카메라 안고 찍고 있어서 더 힘드네요. 크러스트는 굉장히 단단한데 마찬가지로 속은 정말 부드러워요. 호밀 백 퍼센트가 주는 향은 매우 독특합니다. 이게 한국 음식하고 비교할 데가 없으니까 어떤 분은 잘 숙성된 간장 냄새가 난다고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어, 대충 무슨 얘기인지는 저도 이해가 가더라고요. 호밀 백 퍼센트는 글루텐이 더, 더, 더 적기 때문에 앞서 보셨던 삼십 퍼센트하고 비교했을 때요. 씹었을 때 진짜 진짜 생경해요. 질긴 거 좋아하고 씹는 맛 좋아하는 사람은 호밀 먹기 쉽지 않아요. 호밀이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얘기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글루텐이 매우 적어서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적어요. 호밀이 먹기 힘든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이거는 식문화의 차이기 때문에 극복하는 거는 쉽지 않다고 봐요. 저희 이모부가 독일인이셨는데 한국에 오실 때마다 호밀 백 퍼센트 빵을 조금씩 가져오셨어요. 맛도 그렇지만 냄새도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빵을 만들어 보면 아, 그때 이런 향이었어 라고 하는 그런 추억이 있죠. 우리가 건강한 잡곡밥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것만 먹지는 않잖아요. 반찬도 같이 곁들여서 먹는 것처럼 호밀빵이 아무리 건강에 좋아도 독일 사람들이 빵만 뜯어먹고 있지는 않아요. 사워크라우트 같은 그런 야채, 그리고 소세지, 버터 등등 자기네 식문화에 호밀빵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가 있는 거죠. 건강을 정말 생각하시면 호밀빵을 드실 게 아니라 한식 밥상을 한 번 더 들여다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의 주식은 쌀이니까요.